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입니다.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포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포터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출고한 임판, 예, 차량입니다. 사실 임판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차가 이제 칠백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인데요. 어, 사기꾼 이야기를 들을 각오를 하고 영상을 찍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이천삼십만 원인데, 예, 판매 가격은 이천삼십만 원보다 조금 더 위에 거래가 될 겁니다. 예, 지금 삼 개월에서 적어도 육 개월까지 기다려야 되는 기간이 있고, 출고 지연이 계속 늘어지면서 포터의 가격이 상승되었다는 말씀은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때문에 지금 차는 필요하고, 예, 그리고, 어, 기다리기에는 너무나 기간이 많이 소요되는 분들, 예, 그런 분들에게, 예, 이 차량을 권해드립니다. 칠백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포터 투 더블캡, 네, 신형, 예, 스마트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오토고요. 더블캡입니다. 차량에는 차선 이탈까지 들어있고요. 브이디씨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어, 그냥 모기 한 방도 안 물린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고차로 나와 있지만 새 차, 어, 가격에 차를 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그냥 기다리시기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새 차 살 생각을 하고 계신 분, 예, 그분께서, 예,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신차 가격보다 중고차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 라고 생각하시고, 예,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를 제가 한번 구석구석 보여드리죠.
네, 사실 뭐 차를 뭐 보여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차는 새 차고요. 이제 칠백 킬로미터 탔고 안에 비닐도 안 띈 그냥 새 차입니다. 그냥 새 차가 중고차 매장으로 들어온 건데, 이제 차량 내용은 예전에는 돈을 쓰려고 임판으로 차들을 이렇게 내놨는데 이 경우에는 그건 아니고요. 이분이 이제 오래 기다리셔 갖고 차를 출고를 하긴 했는데 차량의 용도가 맞질 않아 가지고 다시 슈퍼캡으로 차를 예, 바꾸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더블캡이 본인의 용도와는 맞질 않으셔 가지고 차는 예, 차량을 바꾸신 건데, 아, 그래도 비교적 손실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예, 바꾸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외관은 예, 말 그대로 모기 한 방도 안 물린 신차 그대로, 신차 출고장에 있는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천이십이 년형, 이천이십일 년식 차들은 요소수를 넣는 통이 따로 여기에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요 밖에 붙어 있는 필름들, 보호 필름들, 예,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새 차입니다. 새 차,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런데 다 보호 필름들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 네, 차는 뭐 도색하거나 찌그러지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이 있는 그대로 새 차 상태로 예, 보존되어 있다. 예, 이제 기다리시기 어려우신 분은 오셔서 보시고 차를 구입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를 보시죠. 네, 그냥 신차 출고장에 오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어 트림에 붙어있는 예, 보호 필름 떼지도 않았습니다. 네, 새 차 그대로입니다. 자, 뒤에도 예, 보호 필름 그대로 있죠. 네, 썬팅만 새로 했고요. 네, 보호 필름들 그대로 위치에 다 있습니다. 적재함 새 거고요. 적재함도 뭐 짐 한 번도 안 실었어요. 칠백 킬로미터인데요. 뭐 예, 탁송에서 가지고 온 거리 외에는 뭐 탄 게 없습니다. 예, 신차, 신차 그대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앞좌석도 보호 필름들 하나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 예, 대시보드 안에 있는 이 사물함도 역시 보호 필름 그대로 붙어 있죠. 예, 기어 체인지 레버에도 네, 요런 데도 다 보호 필름들 그대로 다 살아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새 겁니다. 그냥 새 거고요. 앞좌석, 뒷좌석 다 새 거고요. 뒷좌석은 아예 지금 비닐도 벗기지 않은 상태의 예, 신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차를 뭘 설명을 뭐 길게 할 필요가 없겠죠. 네, 실내에 어, 옵션들 보시면요. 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형 핸들은 이렇게 투포크 핸들로 되어 있고요. 칠백삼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칠백삼 킬로미터 운행했고, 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어, 시트 열선, 그 다음에 백미러 열선 다 되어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오토, 오토로 되어 있고요. 오토도 플러스 마이너스 기능 들어있는, 예, 이런 방식으로 오토 되어 있고, 네, 브이디씨와 차선 이탈이 있고요. 차선 이탈을 감지하는 카메라 이쪽에 맨 유리 앞쪽에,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쇠는 리모컨과 기본 키 달려 있고요. 뭐 실내는 뭐 말할 게 없죠, 더 이상. 네, 그냥 새 차입니다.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이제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뭘 설명을 더 드려야 될까요? 그래도 그냥, 어, 종전 매뉴얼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이트, 안개등 모두 다 점등되어서 들어오고요. 네, 에어컨 시원하게 냉각수 잘 빠지죠? 네, 휠캡 다 그냥 새 겁니다. 휠캡 다 새 거고요. 네, 한 군데도 기스난 데 없습니다. 새 차입니다. 더 할 말이 없어요. 그냥 계속 새 차라고만 해야 돼요. 다 새 차예요. 새 차입니다. 네, 타이어 칠백 킬로미터 탄 새 타이어입니다. 네, 하체 보시죠? 네, 뭐 사고 나서 뭐 저기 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예, 하체 상태 그냥 새 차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타이어도 예, 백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예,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예, 넥센 출고 타이어 그대로 되어 있는데, 예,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자, 반대편도 보실까요? 자, 반대편도 예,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차, 이제 이런 차는 신차를 사야 되겠는데 육 개월 기다리라고 그래요. 아, 도저히 못 기다려. 나 이거 그냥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에게 권해드리는 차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신차 가격보다 어, 더 비싸게 주고 사는 일이 요즘 엄청 많아졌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천십구 년식 신차 가격이 천육백칠십만 원인데 천육백에 헤이딜러에서 가져간다고. 예, 그런 일이 지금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 차는 예, 그렇게 따지면 사실 예, 뭐 그렇게 크게 마진을 보려고 가져온 것도 아니지만, 네, 차 상태는 이만하면 그냥 신차에 조금 그냥 웃돈 얹어서 좀 빨리 저기 해달라고 하는 정도, 예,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B 하고 들리시죠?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음, 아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투 포크 핸들에 오토입니다. 오토고요. 예, 차량 차선 이탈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차량은 그냥 신차 그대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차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은 드리지 않겠고요. 이제 지금 현재 차량 출고 지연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기간이 어떤 차는 삼 개월, 어떤 차는 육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데 실제로 보통 삼에서 육 개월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출고 기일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소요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새 차 같은 차를 타길 원하시는데 출고 지연이 많고, 아, 이거 정말 기다리기에는 지금 타는 차가 너무 허접하고, 예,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한다면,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어, 임판급 차량을, 예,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예, 포터는 지금 중고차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습니다. 어, 따지고 보면 이 차는 그렇게 따지고 보면, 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올랐다고 그러면, 그러면 새 차, 새 차에서도, 어, 한 이삼백만 원씩 올라야 되는데 그렇게는 아니고요. 새 차 가격이 이천삼십만 원인데, 예, 그보다 조금 더, 예, 조금 더, 예, 예, 나오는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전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이제 사실 기다리는 소요되는 시간 대비 그 시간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차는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삼십만 원짜리를 이천오십 판다고 그러니까 이런 미친놈 중고차를 더 비싸게 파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자면, 어, 이 가격은 매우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새 차니까요. 새 차를 이십만 원 웃돈 더 주고 사는 겁니다. 물론 중고차이기 때문에 매도비가 포함되고 그러긴 한데, 어, 과표에서 조금 빠져 있고 그런 부분들 감안하면 한 삼, 사십만 원 정도 더 주고, 어, 새 차를 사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신차 할인 받고 뭐 이런 거 하게 되면, 어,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무슨 아무리 그래도 중고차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칠백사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니까 이런 경우라면 뭐 더 이상 이야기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급하신 분, 내가 뭐 사십만 원 좀 더 들더라도 그냥 새 차 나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께는 이 차량을, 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 출고 지연이 길어져 있고, 예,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일 년 기다려도, 예, 안 나오는 특장차들도 있습니다. 덤프차들 지금 이천십 년식 막 십이, 삼 년식 된 차들이 천만 원이 훨씬 넘게 거래되는 차들도 많습니다. 왜요? 차가 안 나오거든요. 특장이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예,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 더블캡 뭐 지금 이 상태 스마트인데요. 예, 새차 가격표 보시면 이천삼십만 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한다 그러면 사기꾼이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지금 현재 현실이 그렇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이제 아, 뭐 나는 필요 없어, 나중에 어, 차 나오면 그때 정상적으로 구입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에게는 설득력이 없는 얘기지만, 지금 당장 차를 구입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는 예, 한 사십만 원 더 들더라도 난 그냥 이 차를 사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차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뭐 사실 <laughs> 성능점검부도 의미가 없지만 성능점검부 사진하고, 예, 그리고 비용표, 예, 보내드리도록 하죠. 예, 그리고 그 지금 이천이십이 년형 이천이십일 년 팔월 등록이기 때문에 모든 차량의 에이에스 다 남아 있습니다. 보증기간도 나-, 살아있는 차량이고 그러니까요. 그런 점들 감안하시고, 네, 아마 이 차는 <laughs> 며칠 안에 나갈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여기 신차가 중고차보다 훨씬 비싸게 팔렸다고 그래서 내가 서-, 설마 했는데, 예, 진짜였습니다. 저가 지금 그런 경우를, 예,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